이 드라마엔 재벌이 나오지 않는다. 가슴 절절한 운명적인 사랑도 없고 주인공을 괴롭히는 악인도 없고 출생의 비밀도 없고 살인사건도 없고 도깨비도 나오지 않는다. 이 드라마에선 별일이 일어나지 않는다. 소개팅을 하거나 야근을 하거나 토마토를 기르거나 맥주를 마시는 게 고작이다. 물론 호감 있는 남자와 설레는 순간들도 있지만 보통의 드라마에서 멋진 남자들이 죄다 여주인공을 사랑하는 것에 비하면 대체로 시시하다. 이런 이야기들로 드라마가 되나 싶지만 그 시시함이 이 드라마의 매력이다. 내 삶과 별반 다르지 않은 별거 아닌 이야기도 드라마가 될 수 있다니. 내 인생을 드라마로 만든다면 이런 느낌이지 않을까? 지루해서 못 봐주겠구만. 어이, 이봐. 설마 이렇게 끝내는 건 아니지? 반전이 있을 거야, 반전이. 아, 이렇게 슬픈 드라마는 본 적이 없다. 왜 시시하다고만 생각하죠? 당신의 하루는 이렇게 사랑스러운데. 커피소년의 차분한 내레이션으로 들여다보는 오구실의 삶은 전혀 시시하지 않다. 정말 사랑스럽다. 시시해 보이는 삶의 순간순간들을 섬세하고 따뜻하게 바라보는 그 시선이 좋다. 남들은 보지 못하고 지나치는 것들을 보는 그 시선이 부럽다. 나는 너무 눈에 보이는 것들만 보면서 살아온 건 아닐까? 보이지 않는 가치를 발견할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다. 그런 사람들이 오구실을 만들었다. 이 드라마가 좋다.
인생을 백으로 본다면 눈에 보이는 행복한 순간들은 몇이나 될까? 즐겁고 흥분되고 설레고 성취하고. 그런 순간들은 잘해봐야 이십 정도나 될까? 나머지 팔십은 대체로 지루하고 반복적이고 별일 없이 시시하기 마련이다. 그렇다. 인생의 대부분은 시시하다. 어쩌면 만족스러운 삶이란 인생의 대부분을 이루는 이런 시시한 순간들을 행복하게 보내는 데 있지 않을까? 사소한 것의 가치를 발견하고 시시함을 긍정하는 오구실이라는 드라마처럼. 전혀 드라마틱하지 않다고 생각했던 그녀와 나의 인생도 드라마가 될 수 있음을 깨닫는다면 지금의 내 삶도 조금은 다르게 보일 것 같다. 내 인생에도 커피소년의 내레이션이 필요하다. 왜죠? 왜 제 목소리가 필요한 거죠? 이미 당신의 하루는 이렇게 재미있는데. 보통의 자존감. 요즘 여기저기서 자존감이라는 단어가 자주 보인다. 인터넷에서도 티비에서도 서점에서도 자존감이란 단어가 자꾸 눈에 띄는 걸 보니 아마 트렌드인 모양이다. 자존감이라 단어는 많이 들어봤는데 정확한 뜻을 몰라서 나중에 아는 척이라도 할 요량으로 뜻을 찾아봤다. 자존감은 자아존중감의 줄임말로 자기 자신을 사랑하고 존중하는 마음, 자신을 얼마나 사랑하고 만족하는지에 대한 스스로의 평가란다. 자존감이 낮을수록 열등감을 쉽게 느끼며 자괴감에 빠지기 쉽다고 한다. 이래서 요즘 자존감이 인기구나 싶다. 지금의 시대는 무한 경쟁사회, 취업난, 흙수저, 외모 지상주의, 에스엔에스로 대표되는 시대다. 타인과 자신을 끊임없이 비교하며 상처받는다. 자존감 회복이 그 어느 때보다 절실한 시대다.
그렇다면 나의 자존감은 괜찮은 걸까? 갑자기 궁금해진 관계로 쉽게 자존감의 수준을 확인할 수 있다는 마셸 로젠버그 자존감 테스트를 해봤다. 총 열 가지 문항에 점수를 매기는 테스트인데 내 자존감 수준은 보통이었다. 오, 그래도 보통은 되는구나. 안도감과 조금 더 높을 줄 알았는데 하는 아쉬움이 동시에 밀려왔다. 이게 뭐라고 높은 점수를 받기 원하다니. 나도 참. 내심 내 자존감이 꽤 높다고, 아니 높았으면 좋겠다고 생각한 모양이다. 그런데 생각해보면 자존감이라는 건 객관적인 평가가 아니고 내가 나를 어떻게 생각하느냐가 중요한 포인트다. 로젠버그 박사가 나보고 보통입니다 라고 말해도 난 아닌데, 그거보다는 높은데 라고 생각하는 사람이라 테스트 결과는 중요하지 않다. 즉, 내 자존감 수준을 높음으로 올리려고 노력할 생각이 없다는 이야기다. 휴, 하마터면 노력할 뻔했다. 유튜브에서 법륜 스님의 강연 영상을 보다가 자존감에 대한 신선한 이야기를 들었다. 스님의 말에 따르면 사람들은 자신을 평가할 때 보통 좋게 평가한다고 한다. 그리고 자존감이 낮은 사람들은 좋게 평가하는 것을 넘어 자신을 과대평가한다고 한다. 응? 자존감이 낮은 사람은 자신의 존재를 낮게 평가하는 거 아니었나? 정반대로 과대평가라니 이게 무슨 소리지? 일단 계속 들어보자. 자존감이 낮은 사람들은 자신을 과대평가하여 자신이 대단한 사람이라는 환상을 가지고 있는데 이 환상과 현실 사이의 괴리감이 커질수록 괴로움이 커진다는 이야기다. 자신이 만든 환상 속의 나는 대단한 사람인데 현실의 나는 초라하고 별 볼 일 없고 인정도 못 받으니 현실의 내 모습을 점점 미워하게 되고 못마땅하여 보기 싫어진단다. 너무 보기 싫어지면 스스로 목숨을 끊는 일도 일어난다.
난 사랑받을 가치가 있고 지금도 충분하며 남들의 평가에 흔들리지 않고 난 행복하다.
그냥 그 자식 욕을 하는 게 낫지 않겠어? 김 과장 나쁜 새끼. 다람쥐는 자기가 못생겼다거나 혹은 다른 다람쥐보다 도토리를 못 모은다고 자살하진 않는다. 법륜 스님은 다람쥐 비유를 엄청 좋아해서 자주 써먹는다. 동물들은 자신에 대한 환상이 없고 있는 그대로 살아가기 때문이다. 오직 인간만이 현재 자신의 모습을 비관하여 자살을 택한다. 그렇기 때문에 환상의 모습에 현재의 모습을 맞추려고 노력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고 한다. 환상을 버리고 현재의 내 모습을 있는 그대로 인정하고 사랑해야 한단다. 난 그냥 이 정도인 사람이구나. 그런데 이것도 나쁘지 않네 하고 말이다. 사람에 따라선 공감하지 못할 이야기일 수도 있지만 나는 감탄을 하며 공감하고 공감했다. 역시 진짜로 수행하는 사람은 다르구나. 나 같은 야매가 어찌 해볼 수 없는 경지인 것이다. 고백하자면 내가 바로 자신을 과대평가한 대표적인 사람이다. 나는 내가 대단한 사람이며 앞으로 그렇게 될 거라고 굳게 믿었다. 나는 더 의미 있고 생산적인 일을 할 사람이며 남들과 똑같이 아등바등 살 사람이 아니라고 생각했다. 심지어 나만은 왠지 늙지도 죽지도 않을 거라는 말도 안 되는 생각까지 했다. 그런데 현실은 그러지 않았다. 내가 하는 일들은 별 의미 없고 오로지 돈을 벌기 위한 것이었다. 심지어 돈도 남들처럼 많이 못 버니 불만이 쌓였다. 매일 힘들게 사는데도 환상 속 내 모습에 한 걸음도 다가서지 못하는 기분이 들어 괴롭고 조급하고 늘 못마땅했다. 급기야 뭔가 잘못됐다며 집안에만 틀어박혀 삼 년간 도를 닦았으니 나는 중증 과대평가 환자가 분명했다.
삼 년간 내가 정말로 하고 싶은 일은 뭘까? 내가 존재하는 이유는 뭘까? 인간은 왜 사는가? 같은 공허한 질문을 수도 없이 반복한 끝에 나는 환상을 내려놓을 수 있었다. 내가 존재하는 건 그냥 태어났기 때문이고 나만의 특별한 이유는 없었다. 나는 그리 대단한 인간이 아니고 그냥 평범하거나 조금 못난 존재라는 것을 깨달았다. 그동안 내가 가진 것에 비해 욕심을 부렸다는 걸 받아들였다. 나는 그때 내가 별 볼 일 없는 존재라는 걸 스스로 인정했기에 내 자존감이 바닥으로 떨어진 것이라고 생각했는데 실은 반대로 그때부터 자존감이 높아진 것 같다. 실제로 그 이후 나는 조금씩 긍정적인 사람이 되어갔다. 작은 일에도 감사할 줄 알고 일이나 삶에서 큰 의미를 찾으려 하지 않았다. 살면서 처음으로 행복하다는 기분을 느꼈던 것도 그 무렵이지 싶다. 뭐지? 상황이 크게 나아진 것도 없는데 이렇게 행복해도 되는 건가? 나는 처음 느껴보는 낯선 감정에 어쩔 줄 몰라 했다. 나 자신을 대단한 사람이라고 생각했을 때가 자존감이 가장 낮았고, 나 자신이 별거 아니라고 인정하고 나서야 자존감이 지금의 보통 수준으로 올라온 것이니 인생은 참으로 아이러니하다. 아까는 부인했지만 생각해보면 내 자존감은 딱 보통 수준이 맞는 것 같다. 현재 내 모습에 대체로 만족하지만 완벽하게 만족하는 것은 아니니까. 내 마음속엔 현실이 좀 더 나아지기를 바라는 마음이 아직도 있다. 내가 만든 환상의 모습도 여전히 존재하지만 예전처럼 괴리감이 큰 정도는 아니라 괜찮다. 대단한 모습의 나를 바라는 것도 아니니 이 정도 욕심은 가지고 살고 싶다. 높은 자존감이면 좋겠지만 보통 수준의 자존감만 되어도 충분히 행복하게 살 수 있다. 나는 내 보통의 자존감에 만족한다. 고로 여전히 자존감을 높이려 노력할 생각은 없다.
낮은 자존감이 문제가 된다면 노력해서 높여야 하지 않을까? 하지만 그런 노력이 또 다른 스트레스가 되지 않길 바란다. 그리고 자존감이 높은 사람들이 성공한다고 해서 자존감을 높이려고 하는 것이라면 그러지 않았으면 한다. 자존감은 그런 식으론 절대 높아지지 않을 것이다. 자존감은 있는 그대로의 나를 인정하고 사랑하는 것이니 말이다. 누가 나를 괴롭게 만드는가? 스스로를 가장 빨리 불행하게 만드는 방법을 찾고 있다면 비교를 추천한다. 그건 실패가 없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다. 못 믿겠다면 지금 당장 나보다 돈을 잘 버는 사람이나 나보다 예쁜, 잘생긴 사람을 떠올려보자. 주변에 아는 사람도 괜찮고 유명한 사람도 괜찮다. 그러고 나서 나의 삶을 가만히 옆에 두고 비교해보자. 아, 나는 불행하다. 순식간에 불행해졌다. 봐라, 비교는 실패가 없다. 그런 이유로 나는 남들과 나를 비교하는 짓을 하지 않으려고 주의를 기울인다. 굳이 사서 불행해지고 싶지 않기 때문에 내 삶이 남들과 다르다는 데에 불안감을 느끼기보다는 자부심을 가지려고 한다. 이렇게 유니크한 삶, 아무나 못 사는 삶이라고 말이다. 그리고 생각해보면 모두의 삶은 유니크하다. 세상에 똑같은 삶이란 없다. 물론 비교하지 않는 삶을 실천하는 과정이 순탄치만은 않다. 마음을 잘 다스리며 살다가도 갑자기 외부로부터 훅 들어오는 공격엔 속수무책으로 당하고 만다. 일종의 외부의 적인 셈인데 그 적의 이름은 엄마 친구 아들, 딸, 엄친아, 엄친 딸이다.
내 친구들 자식 중에 너만 결혼을 안 했더라. 넌 대체 언제 결혼하려고 그러니? 친구 아들은 대기업에 취직했대. 넌 취직 안 할 거야? 그 집 딸은 공부도 잘하던데 얼굴까지 예쁘더라. 성격도 얼마나 싹싹한지 집안일도 잘 돕고. 야! 소파에서 뭐 먹지 말랬지? 다 흘리잖아. 티비 그만 보고 들어가서 공부나 해. 저건 딸이 아니고 그냥 웬수야, 웬수.